시사일본어 학원의 이재복 강사입니다. 친구와 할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이 무엇일까요? 바로 반말입니다. 사실 이 반말이라는 게 굉장히 한국에선 예민한데요. 한 살이라도 나이 많은 사람들과 친구하기는 뭔가 이거 경우 없어 보이고, 또 한 살이라도 적은 동생들과 친구하기에도 이거 뭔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. 뭐 이런 것처럼 한국에서는 친구가 되기 위해서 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친구를 맺기 위해서 한국에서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이 바로 혹시 몇 살이세요? 라는 거입니다. 자, 모두 아시다시피 일본은 예의와 배려가 몸에 밴 나라입니다. 그런 예의와 배려가 몸에 밴 나라에서 나이와 상관없이 반말을 한다. 이거 굉장히 놀랍지 않으세요? 일본도 ご覧になる, 뭐 召し上がる 등의 이제 같은 경우도 존재하고요. 단어 앞에 お 혹은 ご 등을 붙여가지고 쓰는 미화어, お金라던가 お酒라던가 お花 라는 거 들어보셨죠? 이런 것들은 뭐 거래처 관계라던가 혹은 처음 보는 사이에서 이렇게 사용하기는 괜찮아요. ご連絡いたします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는데, 이런 것들을 이제 친한 친구와 계속 이렇게 사용을 한다. 그러면 그 친구 매우 여러분들을 피곤하게 생각할 겁니다. 자, 한국에는 이런 문화가 없기 때문에 다소 어색해하지만 일본에서는 이런 식으로 반말을 사용하여서 상대방에게 친근함과 편안함을 표현한다는 거 알아두시길 바랄게요. 일본인 친구가 여러분들에게 반말로 다가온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을 얕보거나 무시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배려하고 조금 더 친해지고 싶어하는 그런 친근감의 의미로 다가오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사일본어학원 이재복 강사였습니다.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. 次回を楽しみにしてください。バイバイ。